어떻게 이럴 수가. 매운 고추를 먹어야 한다니? 그래도 넌 하나잖아. 난 한 접시나 있다고. 한 접시? 난 거의 산더미가 있어. 진정한 더미란 이런 거지. 알렉스, 너가 첫 번째로 먹어야 할 것 같아. 나? 어째서? 케이씨가 먼저 먹도록 하자. 그녀는 운이 좋았잖아. 뭐 그러자. 제발 맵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런 미친 거 아니야? 고추를 어떻게 그렇게 빨리 먹어? 내 말이 맞아. 근데 이제서야 신호가 오기 시작했어. 나 불타고 있어. 케이씨, 너 얼굴이 빨개졌어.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약간의 물만 있으면 다시 좋아질 거야. 알렉스, 너무 고마워. 역시 물이 도움이 됐어. 비타, 이제 너의 차례야. 알겠어. 그냥 내 입에서 불이 나지 않길 바래. 너무 무서워. 응, 보기만 해도 너무 아파 보여. 이 고추는 계속 어디서 나오는 거지? 분명 모두 먹었는데 계속 다시 생겨. 이런 악몽 같아. 어, 알렉스, 너의 짓이었구나. 그렇다면 다시 너의 고추를 받아. 너의 차례야, 이제. 이런, 내가 바로 겁냈던 게 이거야. 입이 불타오르고 있어. 비타, 넌 기관차처럼 연기가 나와. 아, 뭔가 이상한데? 이런, 소화기로만 멈출 수 있겠어. 아이, 아프잖아. 훈련되지 않은 소방관 같아. 됐어. 휴, 비타 때문에 모두가 타버릴 뻔했어. 도와줘서 고마워. 이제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 근데 왜 웃는 거니? 얼굴에 뭐가 있어? 헤이, 이건 거품 때문이야. 됐어. 이제 너의 차례야. 어쩌면 난 가는 게 좋을지도? 무슨 말이야. 어서 먹어야지. 알겠어. 만약 모두 불에 탄다면 내 잘못이 아니야. 끔찍하군. 이미 매운 고추 때문에 입이 너무 아파. 악몽 같아. 화재 경보야, 얘들아. 나 좀 도와줘. 아, 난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어, 안 돼. 이제 떨어지고 있어.
Oh.
재충전이 시급해.
좋았어. 뭐 그래. 우주를 정복하러 가자. 음, 알렉스가 보이지도 않아. 이런 경우에는 망원경이 필요해. 우와, 너무 멋있어. 내가 이런 공간에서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
Hey!
세상에, 누텔라가 한 통뿐인 게 너무 실망스러워. 난 더 많아. 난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은 것 같아. 그러면 가장 운이 나쁜 비타가 먼저 시작하자. 내 누텔라가 그래도 제일 맛있기를 바래. 냄새가 너무 놀라워. 먹어볼 시간이야? 음, 왜 저렇게 더럽게 먹는 걸까? 너무 끔찍해. 뭐라고? 맛있기만 하면 되지. 아, 항아리가 내 얼굴에 붙어버렸어. 도와줘. 여기서 좀 꺼내줘. 너 우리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니? 너무 아파. 그래도 괜찮아. 이제 끈적끈적한 병을 없애버렸어. 그렇다면 내가 이제 먹을 차례네? 음, 너무 맛있어 보여. 난 좀 더 먹고 싶은데. 알렉스, 너 뭐 하는 거야? 혹시 손으로 먹는 게 추하다는 걸 배운 적이 없니? 병을 핥은 사람이 나에게 할 말이니? 이상해도 상관없어. 중요한 건 편하고 맛있다는 거야. 이게 뭐야? 너 때문에 나랑 케이씨가 초콜릿 범벅이잖아. 맞아. 초콜릿 범벅. 이거 정말 멋진데? 나도 기꺼이 할 거야. 날 막지 말라고. 어, 그래, 알렉스. 너 참 독특하구나. 이제 내가 초콜릿을 먹을 차례야. 음, 너무 맛있다. 에이, 병을 혼자만 간직해. 이렇게 맛있을 수가. 너무 놀라워. 상상도 못한 맛이야. 뭐 알겠어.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난 이제 더 이상 멈출 수가 없어. 왜 손으로 먹는 게 더러운지 이제 알 것 같아. 너무 역겨워 보여. 끔찍하지만 너무 맛있어. 이게 무슨 일이지? 초콜릿이 흐르는 게.
Oh no!
우와! 이제 케이씨가 누텔라가 되었어. 아주 멋진 것 같아. 왜냐하면 내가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손가락부터 먹어볼까? 뭐 하는 거야? 안 되지. 되돌려놔 얼른. 그래도 핥는 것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No!
그만해. 이건 케이씨잖아. 우리의 친구라고. 일단 먼저 도와줘야겠어. 봐, 이제 피부가 보여. 초콜릿을 모두 핥으면 케이씨로 돌아갈 거야. 휴, 나 다시 돌아왔어. 초콜릿이 사람을 이렇게 만들 수 있다니.
우와, Pop It이야. 너무 멋져. 몇 개가 더 있어서 너무 좋아. 만약 한 더미가 있으면 더 멋질걸? 나는 Pop It top이 있다고. 케이시, 너가 먼저 해. 뭐 좋아. 반짝거리는 것 좀 봐. 근데 버튼이 안 눌려지는 것 같아. 이상한데? 불량품인가? 음, 맛있는 냄새가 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정말이네. 이건 장난감이 아니라 젤리야. 너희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지? 리타, 너도 아마 맛있는 Pop It일 거야. 제발. 냄새가 굉장한데? 그리고 맛도, 음, Pop It이 특별해서 너무 마음에 들어. 정말 맛있어. 굉장한걸? 이런 맛있는 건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뭐, 알렉스, 이제 너의 차례야. 드디어.
What?
이상하네? 왜 열리지가 않아? 아마 딱딱한 젤리일 거야. 아이, 이럴 수가.
What?
Pop It이 망가졌어. 그래도 우린 장난감이 생겼네. 난 아마 맛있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Pop It이 나에게 어울려. 버튼을 누르면 마음이 매우 안정되고. 여기 추파춥스가 하나뿐이야. 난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난 훨씬 운이 좋은 것 같아. 아싸. 알렉스, 내 목 좀 봐. 너의 것은 나에게 티끌 정도야. 이럴 수가, 믿을 수 없어. 저렇게 많은 추파춥스는 처음 봐. 그럼 적은 사람부터 시작하자. 좋아, 일단 먼저 껍질을 벗겨야 해. 아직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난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만 웃어. 오, 안 돼. 사탕이 깨져버렸어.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사탕은 온전하다는 거야. 음, 맛있으니까 됐어. 좋아. 우와, 되게 빨리 끝났네. 이제 알렉스 차례야. 좋아, 내가 새로운 걸 보여줄 테야. 얼마나 쉽게 껍질을 벗기는지 보라고. 우와, 너 배울 점이 많은 아이였구나. 충분해. 이제 크게 먹을 차례야. 바로 다 먹어버릴 거야.
무슨 생각이야, 알렉스? 무서워하지 마. 난 카라멜을 갈고 싶어. 봐. 작동해. 거의 다 돼간다. 좋아. 난 진짜 강한가 봐. 충분해, 알렉스. 우리 너무 무서워. 난 벌써 끝났어. 이제 가루를 그릇에 부을 거야. 우와, 어떻게 이렇게 많아졌지? 너 굉장히 똑똑하구나. 나는 하나의 전체의 막대 사탕이 필요해. 그래서 남겨뒀지. 이제 으깬 가루를 한 번에 담아서 매우 편하게 먹을 거야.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음, 맛있다. 음, 나쁘지 않아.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어. 너 거의 반은 모두 흘렸어. 난 청소기가 필요해. Oops, 미안. 실수로 방향이 가버렸네? 이건 껍질을 벗기기 위해 필요해. 멋진 생각이야. 나도 좋아. 이제 장애물 없이 사탕을 먹을 수 있어. 어떻게 입안에 딱 맞을 수가 있지? 믿을 수 없어. 이게 나쁘게 끝날까 봐 무서워. 어이, 너가 옳았어, 알렉스. 입안에 다 끼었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럴 수 있어. 우리가 도와줄게. 꽉 잡아. 조심해, 나 아파. 아하, 이건 또 뭐야? 밀라의 턱이야. 세상에 이럴 수가. 다 괜찮아. 난 이미 다시 넣었어. 이건 또 뭐야? 쳐다도 못 보겠어. 옥수수 알갱이처럼 생겼는데? 아마 너가 맞을걸? 나는 몇 개를 가지고 있는데 냄새는 전혀 나지 않아. 아직 아무것도 이해 못했어.
Wow.
팝콘은 이 곡물로 만들어져.
Okay.
하지만 난 못해. 뭔가 생각해내야 해. 만일 한 입만 먹는다면?
No!
끔찍하지는 않을 거야. 더 생각해야 할 것 같은데. 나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 아마 고데기가 날 도와줄 거야. 뭐야, 된 거야? 왠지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알렉스, 우린 놀고 있자. 아니면 자거나. 줄리가 맞았어. 이건 너무 오래 걸리잖아. 아하, 이제 됐어.
Wow.
와, 얘들아, 이것 좀 봐. 굉장해. 브라보, 널 믿었어, 밀라. 응, 맞아. 이건 진짜 맛있다. 이제 너야, 알렉스.
Hmm.
내 몫을 만들려면 고데기보다 큰 게 필요해. 아마 다리미가 낫지 않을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또다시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
우와, 됐다. 완전 빠른데? 우와, 넌 우리를 놀라게 했어. 아, 손을 대었어. 너무 뜨거워. 가끔 넌 참 엉성할 때가 있다니까? 팝콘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래. 대박! 이건 엄청 맛있다. 이 많은 걸 어떻게 다 조리하지? 생각이 있지. 오고, 이건 또 뭐야? 팝콘 기계야. 한 번도 본 적 없니? 어떻게 사용하는지 내가 보여줄게. 일단 알갱이를 안에 넣어.
Wow!
이렇게. 아직 충분해. 봐봐, 이미 작동하고 있잖아. 벌써 만들어졌어. 믿을 수가 없어. 기술의 기적인걸? 양이 너무 적어서 아마 더 많이 넣어야 할 것 같아. 이미 되고 있어. 더 좋은 것 같아. 굉장해. 우리 테이블이 팝콘으로 뒤덮였어. 여기 아직 알갱이가 조금 남아서 나는 몽땅 다 넣을 거야. 어라, 기계가 고장난 것 같은데? 오히려 이게 더 좋아. 이거 진짜 가재야? 무섭게 생겼어. 만지는 것조차 무서워. 으, 싫어. 넌 하나만 있잖아. 내 접시를 좀 봐. 근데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이 가재는 위험하지 않아. 확신 못하겠는데? 이 엄청난 걸 어떻게 끝장낼지 나 잘 모르겠어. 밀라, 너부터 시작하자. 그러자, 알렉스. 넌 진정한 친구구나. 어려움을 응원해주고 말이야. 근데 아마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정말? 응. 맛은 괜찮은걸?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굉장한데? 이렇게 맛있을지 몰랐어. 솔직히 조금 놀라운걸? 진짜 맛있어. 밀라, 이걸 먹은 후에는 양치질을 해야 할 것 같아. 읍스, 너무 불편한걸? 걱정 마. 원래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으니까. 나도 너처럼 감당할 수 있길 바래. 작은 거부터 시작하자. 적어도 한 입은 먹겠어. 이상하게 가재가 움직이는 것 같아. 그럼 일단 다른 거부터 시작해볼까? 아직 많으니까. 하지만 불편한 거부터 없애자. 줄리, 이해가 안 되는데? 또 뭐 하는 거니? 이럴 수가. 하찮군. 난 가재를 청소해야겠어. 변명이 아니라 너가 우리에게 한 짓을 좀 봐. 미안해. 얘들아, 실수였어. 그래 뭐, 이미 지난 일. 밀라 말이 맞았어. 이거 엄청 맛있다.
Wow!
내 양이 제일 많지 않은 게 아쉬워. 난 즐겁게 먹어야지. 응, 그래. 나 다시 식욕을 되찾은 것 같아. 좋아. 애석하게도 밀라, 우린 남은 게 없어. 이제 알렉스 차례야.
그래, 너희는 나에게 모범을 보여줬어. 이제 나도 맛보겠어. 대박. 남은 것까지 먹어버릴 테야. 혹시 우리에게 나눠줄 건 없을까? 당연히 안 되지. 모두 내가 먹을 거야. 제발 하나만 줘. 됐어. 이미 안 된다고 했어. 귀찮게 하지 마. 음, 이 맛이야. 우리 배가 너무 고파. 제발 부탁이야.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해. 뭐가 웃기니? 욕심쟁이야. 우린 이 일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화내지 마. 그냥 장난친 건데. 오, 안 돼. 여기 살아있는 가재야. 엄마야, 너무 무서워. 어떻게 여기까지 왔니? 에이, 괜찮니? 오, 안 돼. 도와줘. 얘가 내 손가락을 물었어. 누구든지 제발. 나에게 던지지 마. 너무 아파. 이제 인생의 교훈을 얻었구나.